안녕하세요, 차파고입니다. 드디어 제가 BMW 아이쓰리를 고르고 고르다 결국에 샀습니다. 어, 이 차는 지난번에 제가 중고차 매장에서 봤던 그 두 차량 다 아니고요, 다른 차량으로 샀어요. 일단 흰색 차량이고 키로수는 한 삼만 키로 안 됐던 거, 이만 키로 후반대였던 것 같고, 가격은 천구백오십만 원에 들고 왔습니다. 어, 이 천구백오십만 원은 차량 매도비랑 보증보험 다 포함한 가격이고, BMW 아이쓰리가 보증보험이 한 육만 원, 칠만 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이 보증보험은 차량마다 가격이 매우 다르니까요. 이 부분은 혹시 나중에 차 사실 분들은 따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차량 연식하고 차량의 급하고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막 S클래스 막 그런 차는 보증보험료가 막 몇십만 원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이 차를 고르게 된 이유는 일단 상태가 가장 깨끗한 편이었어요. 키로수도 얼마 안 되고. 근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이 차가 타이어가 좀 많이 나간 상태입니다 지금. 그래서 좀 있으면 타이어를 갈아야 되는데, 이제 그 타이어 가는 과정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등급은 솔플러스 그대로 샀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주행을 하고 있는데, 고속도로 주행할 때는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할 수 있어서 그걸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차를 사기 전에 BMW i3 smart cruise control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아봤는데 해외에만 영상이 있고 국내에는 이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없나 하고 알아봤는데, 저는 이 BMW 아이쓰리가 smart cruise control 영상이 왜 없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는 육십 에이에이치라고 해가지고 주행거리가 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차인데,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차를 타고 멀리 여행을 갈 일이 거의 없어요. smart cruise control을 써가면서까지 고속도로 올라갈 일이 거의 없는 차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영상이 없지 않나 싶거든요. 저도 막상 이거 타보니까 지금같이 일상 갈 때 빼고는 거의 시내에서만 운전하다 보니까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할 일이 없어요. 그래도 제가 이거 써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이 왔다 갔다 거리 잡는 거는 살짝 멀게 잡는 감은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저는 smart cruise control 반응이 되게 빠르고 어, 똑똑하게 하고 있다고 봅니다. 요즘 나오는 BMW 차들은 지금 이 smart cruise control 시스템보다 훨씬 더 똑똑하겠죠. 이렇게 차 끼어드는 거는 살짝 늦은 감이 있어서 이럴 때 브레이크 제가 밟아주고요. 그럴 때 아니고 이렇게 쭉 주행할 때는 다시 그냥 원래대로 돌려가지고 쭉 smart cruise control 주행해줍니다. 어쨌든 어, 저는 이 써보니까 괜찮았어요. 이천십사 년에 만든 이 시스템 치고 되게 똑똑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가 원래 니로 이브이고 지금 아이쓰리를 타고 있잖아요. 둘 다 똑같은 전기차인데 어, 확실히 이 주행거리로 인한 이 스트레스의 정도가 두 차량은 아주 다릅니다.
니로 같은 경우에는 한번 충전 완충해 놓으면은 일단 사백 킬로미터를 가고, 얘 같은 경우는 백 킬로미터, 진짜 추운 날에는 팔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간다고 뜨거든요. 그래서 두 차량의 주행 가능 거리 차이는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나지만 실질적으로 주행했을 때는 그거보다 훨씬 더 폭이 넓게 느껴져요. 왜냐면 이 전기차를 타다 보면은 한 주행 가능 거리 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만 남아도 이미 마음이 불안해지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이 차가 가용할 수 있는 심리적 가능한 주행 가능 거리는 한 칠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고, 니로 같은 경우에는 사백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뺀 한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는 거리가 주행 가능 거리라고 치면, i3 칠십 킬로미터, 니로 한 삼백칠십 킬로미터니까 한 칠오 삼십오 해가지고 한 오 점 오 배 정도 더 차이가 나게 되는 거예요, 심리적으로는. 그리고 니로 같은 경우는 어지간해가지고는 여행 다니지 않았다고 쳤을 때 도심에서만 타고 뭐 서울 근교, 경기도 근교 왔다 갔다 한다고 했을 때는 그냥 오늘은 충전 안 하고 내일 충전하지 뭐 이래도 상관없는데, i3 같은 경우는 좀 돌아다녔다 싶으면은 그날 무조건 충전을 해야 돼요, 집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 차는 진짜 매일매일 충전해야 되는 차고, 저같이 전기차를 타던 사람이야 뭐 이게 그렇게 스트레스가 아닌데, 전기차를 타시지 않았던 분은 아무리 하루에 주행거리가 짧다고 하셔도 이 차는 타시는 거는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차 처음 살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 차를 말 그대로 가슴으로 산 거지 머리로 산 차는 절대 아닙니다.
사백오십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차가 주행거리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게 많은 게, 일단 주행 감각 자체가 니로와는 아예 달라요. 뭐 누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이 묵직한 핸들 감각, 그 묵직한 느낌이 이 아이쓰리에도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세시가 카본, 카본이니까 이 카본 터보에서 오는 좀 불쾌한 <laughs> 승차감이 있거든요. 이 충격을 차가 다 받아내요, 노면의 충격을. 근데 또 생각보다 되게 단단해요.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장점이고 단점인데, 아마 국산차가 이렇게 덜덜거렸으면은 사람들이 엄청 뭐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이거 비엠더블유니까, BMW 아이쓰리고 카본이다 그러니까 야, 이게 바로 카본 터보의 힘이구나, 이제 그러고 타는 거죠. 니로가 이랬어 봐, 난리 났지. 무슨 결함 아니냐고, 무슨 승차감을 이딴 식으로 세팅해놨냐고. 그러니까 비엠더블유는 이런 거 보면 참 편해. 좀 단단하게 만들어도 사람들이 다 이해해준다니까. 그래서 제가 이 차를 가져와가지고 뭐 전반적으로 주행 감각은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로보다 더 조용해요, 이 차가.
특히 풍절음에 있어서는 어, 진짜 이 차가 훨씬 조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출근할 때 니로 타고 갈까 아이쓰리 타고 갈까 고민이 될 때는 지금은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면은 왠지 아이쓰리에 지금 손이 더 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와이프도 운전해보니까 확실히 운전 재미는 아이쓰리가 더 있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운전하기에는 니로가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운전을 해보니까 물론 비엠더블유 좋은 회사의 차지만 어, 굳이 모든 사람이 비엠더블유의 주행 감각을 좋아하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저도 막상 운전을 해보면은 아이쓰리가 재밌긴 하지만 편하게 타고 다니기에는 오히려 니로가 더 편했거든요. 주행거리 빼고 그냥 순수하게 운전하는 감각만 놓고 봤을 때 굳이 막 밟고 스포츠 주행을 하지 않는다면 저는 니로가 더 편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 차를 제가 사오긴 했는데 제가 명색이 차파고로서 좀 부끄러운 고백을 하자면 이 차를 제가 좀 너무 급하게 샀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 지난번에 영상에 보시면은 이천만 원짜리 연금색 차량 있잖아요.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이트를 엘이디로 튜닝한 차였거든요. 저는 근데 그냥 단순하게 튜닝만 한 줄 알았지. 근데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그 차는 아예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를 교체한 차예요. 거의 제가 알기로는 그 헤드램프 가격이 한 이백오십만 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교체까지 해놓은 차인데 이천만 원에 팔았던 거고, 제가 산 차는 엘이디 헤드램프가 아니에요. 그냥 벌브 타입이에요. 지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천육백만 원짜리의 아이쓰리도 엘이디라고 달려있는데 그 차는 그냥 전구만 엘이디로 간 거고, 이천만 원짜리는 아예 그냥 헤드램프 아세이로 다 갈아버린 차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약간 마음이 아픈 게, 아, 그 차를 샀어야 됐는데. 왜냐면은 주간주행등이 아예 다르거든요. 그게 하나 아쉽고, 그리고 더 하나 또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 제가 이 차를 살 때 모든 기능을 다 한 번씩 눌러보고 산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되는 거 안 되는 거를 제대로 파악을 못 해가지고 그냥 그때 좀 마음이 급하기도 했고, 아니, 이 정도면 됐지 뭐, 중고차 다 똑같지 하고 샀는데 막상 가져와가 좀 타다 보니까 하나 결함이 있던 게 이 차가 지금 열선 시트가 제대로 안 됩니다. 열선 켜고 한 오 분도 안 지나가지고 열선이 꺼져버려요. 열선이 고장난 차인 거죠. 근데 제가 그때도 차 사기 전에 버튼 이것저것 눌러보긴 했는데 열선 버튼 둘 다 눌러봤을 때 되긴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처음에만 좀 되다가 나중에 안 되는 거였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게 좀 속이 쓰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열선 시트 수리하는 곳 가고 있습니다. 일산에 시트 수리하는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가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게 혹시 보증보험으로 수리가 되나 알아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보증보험으로 되는 거는 이 차, 차체 하체나 엔진, 변속기, 뭐 미션, 아, 변속기랑 미션이 똑같은 말이구나. 어쨌든 이 구동계통하고 관련된 이 중요 부품들만 보증보험에서 처리해주는 거고, 이런 일반적인 뭐 전조등이 안 들어오네, 뭐 열선이 안 되네 이런 거는 순전히 중고차를 산 그 사람의 책임이 되는 겁니다. 어? 근데 어쩔 수 없죠 뭐. 중고차 사면서 이 정도의 수리비가 들어갈 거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 보통 중고차 살 때는 다들 타이어 많이 보고 모든 버튼 다 눌러보고 그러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마음이 급했어요 그날. 왜냐면 그날 아니면은 차를 살 수 있는 날이 없었거든요. 제가 바빠가지고 차파고도 해야 되고 뭐 일도 하고 해야 되는데 막 그것까지 막 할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근데 뭐 돈 딸린 거죠 뭐. 그래도 이 차가 웬만한 옵션은 다 있습니다. 뭐 오토 에어컨 있고, 이 십 점 이오 인치 액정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이 정말 쓰레기지만 그래도 뭐 딱 보기에는 그럭저럭 봐줄만 한 것 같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양쪽에 보이는 이 스피커 같은 경우는 따로 튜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튜닝한 거 치고는 그렇게 음질이 좋다는 느낌은 별로 안 들었는데, 이거 노래 뭐 잘 듣고 있고, 고장은 났지만 열선 시트 되고, 뭐 이씨엔 룸미러도 있고, 실내 같은 경우도 되게 화사하잖아요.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컬러. 그리고 이런데 우드로 되어 있고, 뭐 이런 거 가죽, 뭐 열선은 안 되지만, 그죠? 그런데 하나 단점을 얘기하자면 이 차 스마트 키가 안 돼요. 진짜 웃기지 않나요? 아니, smart cruise control이 있는데 스마트 키가 안 돼. 그래가지고 이 차 열 때마다 이거 버튼 눌러가지고 문 열어줘야 되고, 이 양쪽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오토 폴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동식 폴딩은 맞는데 운전자가 일일이 접어줘야 돼요. 눌러가지고. 베뉴랑 똑같죠. 진짜 웃긴 차예요. 나는 당연히 이게 스마트 키가 될 줄 알았지. 생긴 것도 스마트 키니까. 근데 버튼 시동키는 맞는데 문잠금 해제는 직접 버튼을 눌러서 해야 되는, 아, 그런 거. 아, 그러니까 지금 저 상당히 지금 쪽팔린 게 <laughs> 그래도 명색이 차파고라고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자동차 옵션 알려주는 거 그런 사람인데 세상에 내가 살 차 어떤 옵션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산 겁니다. 그냥 신나가지고. 그러니까 이 남자는 차를 살 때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사긴 하지만 머리를 잘 굴려야 되는 것 같아요. 전, 진짜 저는 처음에 이거 차 가져와서 깜짝 놀랐다니까요. 문 열려고 봤는데 버튼 누르는 게 없고 도어컵에다 손을 넣는데도 세상에 그래도 뭐 어찌됐든 샀으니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사서 잘 쓰면 되는 거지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아직 이 차를 탄 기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 뭐 딱히 이 차에 대해서 어떻다 저떻다 말하기에는 좀 이른감이 있어요. 그래도 뭐 저는 이천십사 년식 차치고 이 정도 디자인에 이 정도 옵션이면 정말 그 당시로 봤을 때는 정말 훌륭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이 smart cruise control 작동 방식 자체가 저는 되게 옛날 차라서 되게 멍청할 줄 알았는데 아, 생각보다 요즘 현대기아차에 비하면 차로 유지 보조 없는 거 빼고 전부 다 마음에 들어요. 서울 외곽순환도로나 강변북로 그런 데 다닐 때 썬 쓰기에는 충분한 성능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이제 아이쓰리 타면서 뭐 또 어떤 고장이 나는지, 이 중고차로 BMW 아이쓰리를 사면은 어떤 참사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가 생각보다 보험료가 쌌어요. 제가 니로 보험료가 지금 부부 한정으로 해가지고 육십만 원 안 나오거든요. 아, 육십이만, 육십이만 원인가? 하여튼 뭐 얼마 안 나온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외제차인데도 불구하고 보험료가 한 팔십만 원밖에 안 나왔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나온 거죠. 제가 나이가 있고 무사고 경력이 길어서 물론 조금 나온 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보험료는 적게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매너 있네. 이렇게 조용히 갈 때는 진짜 조용해요. 이 차가 가상주행음이 없거든요. 옛날 차라서. 뭐 그런 법 같은 거 무시하고 만든 차라서 가상주행음이 없기 때문에 진짜 조용합니다. 하여튼 저는 지금 열선 시트로 고치러 가고 있습니다. 이거 한 돈이 얼마 나올지를 모르겠는데 뭐 대략적으로 들은 금액은 있거든요. 일단 가서 한번 잘 고쳐지나 보고, 웬만하면 안 고치려고 그랬는데 이 전기차는 히터를 덜 틀어야 되기 때문에 열선이라도 돼야 돼가지고 열선 안 되니까 슬슬 겨울에 힘들어지겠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나중에 중고로 팔려면 또 열선 고치고 팔아야 되잖아요. 괜히 안, 안 고치고 팔았다가 욕먹으면 그것도 골치 아프니까 어차피 열선 올해 겨울 내내 쓸 거 그냥 고쳐야겠다 생각하고 일단 고치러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종종 아이쓰리에 대해서 올려볼게요. 아, 여러분들은 차 사실 때 저처럼 막 쫓기듯이 사지 마시고 많이 알아보고 사시길 바랍니다. 아, 진짜 나 밤에 가서 차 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사보니까 아침에 일찍 가서 사는 게 맞아요, 중고차는.
이 낮에 가서 사면은 백 퍼센트 현금으로 사는 차야 상관없지만 캐피탈이나 그렇게 해서 사는 차는 보험 가입도 그렇고 이 캐피탈 진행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쫓겨가지고 막 급하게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아무리 미리 알아왔다고 해도 그런 거에 쫓겨가지고 저도 좀 급하게 산 감이 있어요. 저 이 헤드라이트에 데이라이트가 엘이디가 아니라는 걸 집에 가지고 와서 알았거든요. <laughs> 진짜 멍청한 거지. 아, 그거 꽤 이쁘거든요. 아, 뭐 남들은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예, 그런 점은 좀 아쉽지만 좀 어쩌겠습니까. 이렇게 배우는 거죠. 저도 아직 저도 아직 갈 날이 멉니다.